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이 금요일 날에도 3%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주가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하락하는 과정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왜 하락을 했는지 이 부분부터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자, 하나하나 써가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해를 하신 분들은 수익을 충분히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할로자임과의 소송건 아직 한 건 아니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 한국 시장의 폭락이 되겠고요. 세 번째가 미국 시장의 폭락. 이번 주에 일어났었던 일이었죠. 이건 금리 영향이 있습니다. 금리에 대한 부분. 자, 그리고 이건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형인우 대표 왜 다시 매수했을까? 이 부분이에요. 이 네 가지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하다고 봐야 되는 부분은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이 해결이 돼야 돼요. 물론 한국 시장의 폭락에는 비상계엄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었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짚고 넘어가 볼게요. 할로자임과의 소송권. 이건 어떻게 봐야 되느냐? 자, 내용 보세요. 그리고 할로자임과의 소송권으로 인해서 찌라시가 돌았고 그러면서 하락을 했고 형인우 대표가 왜 다시 매수했을까? 이 부분하고 연결이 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소송건이 처음 터지기 시작한 거 11월 한 중순 정도부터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어떤 부분으로 이 그 하락이 촉발되기 시작했냐면 MSD, 머크입니다. 머크가 알테오젠하고 계약을 했죠. 근데 머크가 할로자임한테 소송을 걸었어요. 왜 걸었을까요? 야, 이거 할로자임에서도 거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을 해서 주가가 하락을 한 건데 사실상 주가가 움직이는 원리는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을 먼저 주가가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먼저 떠요. 이건 그냥 무조건입니다. 가격이 먼저 뜹니다. 이거는 어떤 종목이든 간에 선반영하는 이 구조 자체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한국 시장뿐 아니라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MSD에서 왜 할로자임에 소송을 걸었을까요? 만에 하나 천에 하나 무언가 이 불확실한 요인들을 제거하고자 함이 큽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할로자임이 SC 제형 있죠. SC 제형, 피하주사 지방 제형을 먼저 만든 건 사실이에요. 그러면 알테오젠에서 SC 제형을 그 뒤에 만들었는데 할로자임의 특허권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지 않고 특허 신청을 했을까요? 이건 불가능하죠. 그렇죠? 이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박순재 대표도 직접적으로 나와서 얘기를 했죠. 실제 뭐 변호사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특허 관련된 그 전문 인력들도 그렇고 할로자임의 이 그 특허 관련된 내용에서 전부 다 비껴나가게, 그렇죠? 중첩되지 않게 특허를 신청을 했다고 다 밝혀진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박순재 대표만 이야기를 했다면 우리가 야, 이거 당연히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머크에서 처음에 계약을 할 때, 그쵸? 독점 계약을 할 때 어떻게 그 사전 작업이 한 2년 정도가 됐습니다. 머크에서 어떤 부분을 본 거냐면 할로자임과 알테오젠을 둘을 놓고 머크에서 도움이 되는 쪽, 왜? 머크에서 원하는 건 키트루다의 특허 기간을 늘리고자 하는 게 목적이었거든요. 거기에 알테오젠이 더 맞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둘의 특허 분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을까요? 그리고 머크의 CEO는 변호사 출신인데 당연히 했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런 부분에 맞춰서 머크가 선제적으로 한 방을 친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골드만삭스에서 리포트가 나온 거죠. 자, 근데 이 리포트가 뭐 굉장히 뭐 어떤 부분이 뭐 소송 관련해서 나올 것이다 이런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할로자임의 주가 그리고 그때 당시에 머크의 주가 이런 부분은요 전혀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단지 한국 시장에서만 찌라시가 돌면서 크게 조정을 받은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할로자임과의 소송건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 무언가 그 이후에 후속적으로 나오는 게 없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소송건에 대한 부분은 해프닝에 지나지 않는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만약에 있었다면 할로자임에서 먼저 걸고 들어왔어야 됩니다. 벌써 여기 머크와의 계약건이 있은 지가 얼마나 지났습니까? 6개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게 연간 1조 원 이상의 이익을 주는 계약인데도 불구하고 할로자임이 가만히 있었다? 이런 소송 관련돼서는 그냥 무시하면 되는 겁니다. 단지 내가 만약에 올라가는 구간에서 주식을 매수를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이격에 대한 부분을 너무 무시하지 않았는가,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혹시라도 고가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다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왜 그런지 그 다음 주제에 나오는 부분인데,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은 일단 아니고요. 한국 시장의 폭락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내용입니다. 이거 미국 시장의 폭락, 그리고 이번 주 금리, 그쵸? 자, 지나온 주간이죠. 지나온 주간에 미국에서 금리 결정이 있었습니다. 금리 결정이 0.25%, 25% 인하가 됐죠. 근데 이 인하된 부분은 시장 예상치에 포함되어 있었어요. 시장 예상치에 부합을 한 거죠. 연준에서 이건 오케이, 여기까지 해줄게. 근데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25년도에 금리 전망이 나왔습니다. 그 금리 전망 어떻게 된 거냐? 제가 이해하기 쉽게 작성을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25년도에 4회를 낮추기로 했습니다. 4회를 낮춰서 1%를 낮추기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걸 2회로 줄이고 0.5%만 낮춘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12월 달에 4.5%가 되어 있으니까 0.5%를 낮추면 4%가 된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봐야 될 게 미증시입니다. 자, 미증시는 그동안 엄청 시장이 굉장히 좋았죠. 보시면 나스닥의 주가는 사실상 와, 이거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할 정도의 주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여기서 발생했었던 이 7월과 8월 달의 조정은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는 내용이 포함되면서 주가가 폭락을 한 겁니다. 근데 실제 경기 침체가 왔나요? 아니죠. 엔비디아 주가는 너무 좋았고 다른 기업들의 실적들, 뭐 테슬라를 포함해서 모두 다 예상치를 부합하거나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주주가치에 대한 부분을 항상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나이키 같은 경우에도 실적을 발표하는 과정에서 실적은 좋았으나 앞으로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쵸? 다음 이 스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약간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대신에 주주가치가 훼손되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코멘트가 실제 나온단 말이죠. 그만큼 미증시는 주주가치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이건 진짜 부러울 정도의 상황입니다. 근데 이걸 보셔야 돼요. 미증시가 여기까지 올라갔었던 부분은 금리에 대한 부분도 작용을 한 거죠. 내년에 3.5%까지 만들어 줄게. 이게 된 겁니다. 그러면 3.5%까지 만들었을 때 왜 주가가 오르느냐, 이걸 보시라는 거죠. 이걸 이해를 한다면 알테오젠의 주가도 이해가 될 겁니다. 자, 보세요. 3.5%의 할인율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이 할인율이라는 개념 반드시 기억하세요. 무슨 얘기냐면 3.5% 할인이라는 건 할인율을 줄이겠다는 거죠. 금리를 낮춤으로 해다. 그쵸? 금리는 할인율이에요. 무슨 얘기냐? 자, 4% 할인을 한다. 그러면 주가 대비해서 4%를 할인을 시켜준다는 겁니다. 자, 4%, 즉 금리는 위험이 없는 수익률이에요. 미국 정부에서 보증을 하니까. 근데 이걸 금리를 더 낮춰서 3.5%만큼 미국 정부에서 보증을 해준다는 건 주식시장의 수익률이 더 부각되는 효과를 불러오는 겁니다. 이걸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돈이 엄청나게 많아. 근데 여기다가 채권에다가 넣었을 때 4%를 받는 것과 3.5%를 받는 것, 또는 4.5%를 받는 것과 3.5%를 받는 것 차이가 크죠. 즉 3.5%까지 내려가니까 채권에 대한 매력보다는 주식에 대한 매력도가 크다. 근데 이걸 주가가 먼저 반영을 했다. 알테오젠처럼. 알테오젠은 앞으로 실적이 좋은 부분을 먼저 반영을 했고, 여기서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소송에 대한 부분들 먼저 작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하락이 다 끝나고 11월 말, 12월 이때 이미 반영이 끝났습니다. 소송을 혹시 한다고 하더라도, 할로자임이 소송을 건다고 하더라도 알테오젠이 받을 수 있는 충격은 이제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금리에 대한 부분 한 방 더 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작용을 한 거예요. 근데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금요일 날 반등이 나왔죠. 보세요. 그쵸? 저가 마이너스 1.06%, 고가 1.99% 상승. 저가 대비 고가 폭이 3%만큼 상승이 나온 겁니다. 이걸 의미하는 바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이게 뭐냐면요. 잘 들으세요. 이거는 무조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기 있었을 때 나스닥이 20,100포인트에 있었을 때 금리 전망치는 내년 25년도의 금리 전망치는 3.5%였어요. 할인을 3.5%만 해줄게. 근데 FOMC가 끝나고 0.5%가 줄어든 겁니다. 그러면 올라갔었던 부분을 반납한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위험 요인이 없다는 거죠. 왜? 이미 가격 반영이 끝났으니까. 물론 여기서 올라가는 게 V자 반등으로 올라가서 다시 21,000, 22,000, 23,000 갈 거예요. 이건 아니에요. 올라가면서 다시 매물대를 쌓인 부분을 소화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가격 반영이 끝났다. 일단은 등락은 있겠지만 이 등락 구간에 맞춰서 다시 타점을 잡아야 된다. 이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알테오젠에 적용을 시키면 뭐예요? 지금은 소송 관련된 내용이 있고 비상계엄이 있으면서 원래는 이게 요 정도에서 이 등락을 보였어야 되는데 비상계엄이 있으면서 한 방을 더 친 겁니다. 더 치고 올라가고 고가 매물, 다시 금리 관련된 부분들. 그럼 여기서 올라가는 상황에서 다시 매물대를 받고 매물대를 소화하는 시간적인 부분이 더 필요한 거죠. 우리는 그걸 정배열 전환 시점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다. 그쵸? 미국 시장의 폭락 이번 주 가격 반영이 끝났다. 한국 시장의 폭락, 삼성전자가 추가적으로 내릴 부분이 없다. 할로자임의 소송건 이거는 이제 해프닝으로 끝나는 거다. 그리고 형인우 대표 같은 경우에도 왜 이쪽 가격에서 다시 매수를 했을까요? 내가 매도를 했어야 되는 가격에 그냥 매도를 한 물량만을 다시 모아온 겁니다. 그래서 다시 5% 지분 공시를 했죠. 이런 부분이에요. 가장 중요한 게 이런 내용이다. 그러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까지 강했기 때문에, 즉 주도주군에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다시 주도주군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말에도 중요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뭐 일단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되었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내일입니다. 월요일 날부터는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 갈 거고, 선물 시장부터 굉장히 강세를 보일 겁니다. 그러면 여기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 날 미증시로 인해서 하락했었던 부분은 다시 되돌릴 수 있고, 하락하는 과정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하이닉스에 대한 부분 반등합니다. 반등하는데 그 반등의 속도, 반등의 폭은 알테오젠을 포함해서 바이오 종목군들이 훨씬 더 강할 수밖에 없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제가 먼저 주말이라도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실제 타점에 대한 부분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0606 화면인데 실제 제가 매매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거 올해 초에 반도체가 강했을 때 딱 3일 만에 75% 정도의 수익 구간. 이것뿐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DI나 이런 종목군들도 제가 6월 말까지 거래를 했고요. 3월, 4월, 그리고 5월, 6월 됐을 때 25%, 14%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상승하는 구간에 꾸준하게 매매를 해온 결과 지금도 확인하면서 매수 타점을 잡을 겁니다. 30%대 수익 구간 다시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돈 안 받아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그리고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에 대한 이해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고 있고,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론적인 부분도 중요한데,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가격 전략, 이 두 가지 내용입니다. 이 두 가지 내용 중에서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가격을 잡아야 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지만 주도주를 잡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은 실시간으로 타점에 대한 부분은 소통방에서 진행하니까 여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요 번호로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내용을 받아볼 수 있고요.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010-8713-1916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리고 시장에 대한 판단이 중요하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안 좋은 내용들은 다 반영이 됐고 1월 달에는 회복 구간이 올 텐데 이 구간에서 어떤 종목을 내가 공략해야 되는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